안녕하세요. 창세기전 모바일 무과금으로 즐기고 있는 머니포식자입니다. 이번 영상은 창세기전 모바일의 꽃, 도발 스킬에 대한 교육 영상임을 밝힙니다. 제가 무과금은 투탱커를 운영해야 막힌 스테이지를 뚫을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렸었죠. 이번에도 역시 쉽게 삼별 클리어하기 위해서는 투탱커가 답이었습니다. 유튜브 프리미엄 가격 올라도 너무 많이 올랐죠? 누가 그 가격에 결제할까요? 익스프레스 브이피엔 이집트 오 회 한 번이면 최대 다섯 명까지 가족 공유 가능한 멤버십이 단돈 오천 원 수준입니다. 게다가 한국 넷플릭스에서 볼 수 없었던 영화나 드라마, 애니, 익스프레스 브이피엔 해외 아이피 주소 변경 한 번이면 모든 콘텐츠들을 별도의 결제 없이 즐기실 수 있습니다. 아래 고정 댓글이나 더보기란에 삼 개월 무료 혜택 링크를 첨부해 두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슐츠는 전진해서 적군의 이동 경로만 막아주고 대기하겠습니다. 캐빈이 도발에 걸지 못한 정마법사는 아이린과 이올린으로 정리를 해주세요.
물러나지 마라. 놓치지 않겠어. 물러나지 마라.
이 턴이 시작됐습니다. 슐츠로 도발 스킬을 사용하되 엄폐물을 부시면서 한 칸 돌진해 주겠습니다.
물러나지 마라.
그러면 아주 이쁜 각으로 사 인 도발이 걸리는 아름다운 풍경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캐빈은 슐츠에게 딱 붙어서 후방 협공각을 내어주지 않고 패시브 스킬이 발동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방어태세 스킬까지 써주면 절대 무너지지 않고 뚫리지 않는 견고한 방어 라인이 구축됩니다. 이렇게 오 턴을 버티는 조건에서 써먹으면 기똥차게 삼별을 쉽게 받아낼 수 있습니다. 아까와 마찬가지로 왼쪽에 도발이 걸리지 않은 잔바리 녀석을 깔끔하게 처리해 주겠습니다.
삼 턴 공략법입니다. 이번에는 슐츠가 방어태세 스킬을 써주고 캐빈이 슐츠가 있던 자리에 사 인 도발을 연속적으로 다시 걸어주겠습니다. 여기는 빠져나갈 수 없는 개미지옥, 아니 도발지옥 현장입니다. 슐츠와 캐빈의 방어 버프 상태를 보면 둘이 서로 같이 붙어있기 때문에 패시브 스킬과 액티브 스킬 모두 극대화되어 엄청 단단해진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힘은 힘 앞에 굴복하지.
이렇게 탱커의 방어 능력을 극한으로 끌어올리고 싶으신 분들은 투탱커 체제를 하루빨리 시급하게 도입하셔야 합니다.
물러나지 마라.
에스알피지 창세기전 모바일 게임은 이렇게 전략적 요소가 무궁무진하기 때문에 아이린의 사소한 힐도 최대한 아군의 디버프를 풀어줄 수 있는 장소에서 시전해야 합니다.
내가 바로 복수의 여신이다. 지금이다.
사 턴이 시작됐습니다. 이제는 한 턴만 버티면 되는데 지금까지 단 한 명의 캐릭도 죽지 않았기 때문에 사실상 삼별 클리어는 따놓은 당상입니다. 조금 더 완벽한 결말을 위해 캐빈의 자리에 슐츠가 다시 한번 도발을 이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두 명의 탱커가 서로 도발을 번갈아 가면서 사용해주면 아무리 센 적들도 그냥 바보가 되어 우리의 순진한 먹잇감이 돼버립니다.
물러나지 마라. 힘은 힘 앞에 굴복하지.
날 막을 순 없다. 날 막을 순 없다.
힘은 힘 앞에 굴복하지.
마지막 오 턴 방어입니다. 여기는 내셔널 지오그래픽, 슐츠와 캐빈의 끝나지 않는 도발지옥 현장을 감상하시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이 재미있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수에 비해 조회수가 조금씩 잘 나오기 시작하는데 안 눌러주시고 가시는 형님들이 간혹 계십니다. 로카르노와 듀란이 적이 된 것처럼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누르고 공략만 스리슬쩍 시청하시고 가시면
적이다. 쓰러뜨려라.